888 우리 구리 시민들과 함께 열심히 일하는 공직자들이요. 8시간 푹 주무시고 8시간 정말 열심히 집중해서 일하고 남은 8시간은 본인의 어떤 자기개발, 또 지역사회와 이웃들과 함께하는 공동체 활동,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균형 잡힌 또 건강을 챙기는 그런 일과를 보내자는 취지입니다. 행복을 위해서. 자, 코로나19와의 전쟁에서 사실 마스크가 제일 중요합니다. 물론 손 씻는 건 더 중요하고 또 개인 위생관리 중요한데요. 일단 KF94라는 마스크는 정말 꼭 필요한 의사 선생님, 간호원, 그리고 이 마스크가 필요한 분들이 써야 되고요. 면 마스크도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구리시 공직자들은 필요한 분들에게 KF94를 양보하고 벌써 지난 2월 5일 우리 확진자 나왔을 때부터 면 마스크를 쓰면서 마스크 수요 공급을 조절하고 있습니다. 자, 꼭 필요한 분들에게 KF94는 양보하고 우리 면 마스크로 우리 시민들의 안전, 그리고 우리 모두의 안전을 함께 챙겼으면 합니다. 전 구리시에서 맛있는 집이 너무너무 많은데요. 구리시의 곱창골목에서 곱창을 드시면 제가 볼 때 면역력이 아주 높아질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꼭 이 곱창 골목에서 곱창 드실 때 알코올 섭취 잊으시면 안 됩니다. 지역 상권 활성화 꼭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관광지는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꺼리시는데 우리 아차산에 올라가서 심호흡하시고 등산하면서 체력 건강 그리고 면역력 높이는 그런 거 필요합니다. 아차산은 고구려의 유물 유적이 아주 많이 나온 것인데 아차산에서 우리 고구려의 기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 역사학자 이화 선생님께 그 안타까운 얘기를 듣고 조문을 다녀왔는데요. 사실 우리 이화 역사학자님하고는 구리시에서 그 중국의 동북공정에 맞서서 고구려 역사 지키기 운동을 함께 했습니다. 고구려 역사문화재단 창립을 함께 했고요. 특히 그런 내용들을 얘기할 때 우리 아치울 밑에 이화 선생님 댁에서 밤새 맥주 마시면서 또 우리 그 옆집 사시는 돌아가셨지만 우리 박완서 소설가님도 함께 이 역사 운동을 같이 했었는데요. 우리 이화 역사학자님의 그 올바른 역사관, 또 우리에게 실천을 강조하셨는데 바로 작년 우리 3.1 운동 그 100주년 기념 때 와서 구리 시민들께 특강도 해주셨는데 올바른 역사관을 기억하고 실천하는 그러한 삶을 살겠습니다. 이화 역사학자님, 하늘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애써주십시오. 예.